자, 아무튼 체육 시간이다. 아까 전화 받은 얘 누구야?
아까 전화 받은 애 반짝이였던 것 같은데?
그래, 반짝아. 지금, 시- 지금 아까 촬영 중지되었다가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거란다. 다음부, 다음부터 중요한 상황이면 끝나고 받도록.
아니, 그러, 그러면 전화를 먼저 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?
어쩔.
베스트 프렌드, 베스트, 저, 선생님.
왜?
아니, 체육 선생님 말고요. 바, 담임 선생님.
왜?
베스트 프렌드잖아요. 근데 저 체육 선생님이 저한테 어쩌리라고 했어요.
야, 절교한다. 미안, 다음부터 그러지 않을게. 그래, 다음부터 조심해. 그러면 나, 너한테 한, 한, 한 대 맞을 줄 알아. 그래, 미안해. 자, 아무튼 오늘은 남, 남, 남 뺏기다.
네. 그냥 술래잡기라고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아, 맞아. 그래, 술래잡기 아니야, 그럼? 맞아. 그래, 맞아. 그냥 술래잡기라고 해도 될 것 같아.
자, 그럼 시작한다.
네.
자, 일단, 일단, 노랑이부터.
네. 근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?
몸 뺏기. 남의 몸 뺏기.
전 그런 잔인한 거 못해요.
어, 그래, 그럼 해.
아니, 하라고요? 아, 아, 아.
안 되겠다. 최면! 띵띵띵띵.
네, 알겠어요. 끼요!
저, 다음은, 다음은, 얼음이.
뚠뚠뚠뚠. 네.
끼요!
문. 다음 분. 집으로 간 노랑이.
통통통. 너를 아주 박살내주겠어. 등.
우여 얘 두개골이 박살남. 아니, 이 무, 무슨, 응, 난 바위야? 무, 무슨, 죽어! 바위들 다 모여라! 바위들을 뭐, 바위, 바위. 두두두두두두두, 구구구구구.
아니, 나는 왜?
구구구구구구.
아니, 나 또, 아, 아니, 난 살아있지가 않은.
저, 저, 모두 가자! 바위 파워! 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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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으로 내려치기 뻑! 꾸, 어. 그래, 마지막으로 한, 한, 마지막으로 노래! 노래 나와라!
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화가 나시,
아니, 그거 왜 나?
나신 모습으로 한 손에는 야구, 야구바타, 야구바타를 사가지고 오셨어요.
응, 응. 아니, 저거 뭐, 이거, 뭐.
한 대 맞고
울었어요. 어, 아니요.
두 대 맞고 기절했어요. 세 대 맞고 입원했어요. 네 대 맞고 죽었어요.
응, 응. 그래. 죽음. 그래, 그래, 이제 이, 이 녀석은 없는 걸로 치자. 다 같이, 다 같이, 야, 우, 꾸, 붕,
터짐.
저 이제 안전하단다.
예! 그렇게 끝났지. 다시는 가고 싶지 않아. 뭔 밥의 파워도 나오고, 뭔 이상한 크레파스 병맛도 나오고, 뭔 해벌, 해골바가지도 나오고.
막 터지고 그랬지. 다시는 그 학교를 가고 싶지 않아. 음. 끝.